무조건 넣어야죠. 아이고! 아이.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진쌤은 과연 몇, 몇 등을, 몇 점을, 몇, 몇 승을 할 것인가? 포기하지 말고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아진쌤은 포기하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아! 와, 좋았어. 자, 페카 가자. 페카, 페카. 페카가 갑니다요. 나이스! 마법아처 캐리했어요. 자, 용광로. 용광로도 되게 여기서 엄청나게 빠리빠리. 자, 페카야 한 번만 쳐줘! 아, 페카가 못 쳤어. 페카가 한 번 쳤어야 되는데. 페카가 못 쳤어야 되는데, 페카가 못 쳤습니다. 자, 고블린, 아, 잠깐만. 고블린이가 굉장히 짜증나거든요. 여기서는. 웃기면서 좋네요. 자, 페카. 페카 갑니다. 좋았어. 페카 가자. 자, 얼음을 쓰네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미니언 패거리가 있었구나. 용광로 갑니다. 자, 엘정 넣어야 돼, 엘정. 엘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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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정. 엘정 넣어야 돼요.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갑니다, 엘정, 엘정. 아, 호그라이더? 고블린 오두막을 또 집어넣고요. 페카 꺼내야 될 것 같아요. 페카. 페카리 페카 페 페카 페카리 페카 페카카. 자, 그 다음에 마법아처. 또 저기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미니언 빼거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쵸, 딱 나왔죠? 자, 엘정 다시 놓고요. 그렇지, 페카! 페카, 페카. 자, 마녀로 갑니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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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거 그냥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용광로, 용광로, 용광로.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우! 근데 이거는 상대방이, 상대방이 이 분노를 잘 모르고 하는 것 같아요.
왜요? 여러분, 상대 트로피 몇이었는데? 나 못 봤어. 몇이었는데? 뭐야, 낮았어요? 상대 트로피 몇이었는데요? 어? 겁나 높은데? 이 사람 잘하는 거 맞아? 리그 삼이야, <laughs> 리그 삼. 아, 나 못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 이거 랩발 없잖아. 이거 랩발 없어. 어머, 나 이 사람 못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리그 삼이었어. 웬일이야. 그것도 리그 삼을 아진쌤이 삼 승으로 이겼습니까? 근데 상대 트로피 수가 어디 나와요, 여러분? 상대 트로피가 어디 나오지? 와, 왜 이렇게 빨라? <laughs> 광부 겁나 빠르네? 와, 광부 겁나 빠르구나. 광부 다다다다다다 가는데요? 와, 진짜 빠르다. 역시 번개가 빠지면 안 되죠. 자, 엘정 여기다 놓고요. 음. 어디 있어? 스-, 트로피가 어디 있어요? 아, 리플레이로 봐야 돼. 아, 진짜로? 와다다다다다, 와다다다, 와다다다, 와다다다. 아, 잠깐만요. 아, 아궁이가 나와야 되는데. 아궁이랑 같이 가야 되는데, 얘가. 칼을 놓고요. 마법아처럼 같이 가요. 마법아처럼 같이 가요. 용광로가 있고요. 좋았어, 좋았어. 와다다다, 와다다다, 와다다다. 와다다다, 와다다다, 와다다다. 자, 페카! 덤벼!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자, 엘정 다시 한번 놓고요. 엘정 다시 한번 놓고, 페카. 고블린 오두막 놓고요. 자, 아궁이. 아궁이가 있어야 돼요. 아궁이. 아궁이가 있어야 되고요. 자, 페카 갑니다. 야, 오른쪽을 때리겠다 이거지? 페카. 자, 박지. 여기서 인드는 꼼짝도 못해요. 지금. 완전히 꼼짝도 못해. 완전히 꼼짝도 못합니다. 어. 완전 꼼짝도 못해버려요. 나이스! 와! 아저씨, 아저씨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여러분. 아저씨 왜 이렇게 잘해? 이거 되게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 상대방들이, 아니, 상대방들이 왜 엘정을 안 쓰지? 왜 상대방들이 엘정을 안 쓰는 거예요, 여러분? 나 궁금하네. 아니, 엘정 되게 좋은데 왜 엘정을 안 쓰는 거지? 상대 트로피 봐달라고요? 아, 이게 트로피가 저 때는 안 나오는구나. 이렇게 봐야 돼? 트로피를?
아니, 리그들이 왜 이렇게 다 못해? 아니, 이 사람들 리그 이야. 내가 리그를 자꾸 삼 대 영으로 이기는데요. 아까 얘 삼 대 영도 리그 삼이었고. 뭐야.